따라 따라 오전 일곱 시 십 분입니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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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따다. 어, 이거 좀 숨겨놓으면 안 돼? 여기서. 어, 아, 그거 숨겨놓자, 숨겨놓자. 이거 어디다 놔? 이거? 잊지 말자.
Me?
저기? 저 이십일 옆에가 너무 없나? 아닌가?
어, it's ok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우.
Oh my god.
우.
Oh my god, you guys.
<laughs>
Later, later, later. Oh my god. Who made this? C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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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y. If you cry, I, I win. I win the bet. <laughs> Cry. Oh my god. Are you gonna cry? No. <laughs> You're gonna cry.
어, 너무 길어. 헐. 안 잘랐어.
어?
Huh? Why did you turn it off?
어, 잘해놨네. 여기서 준비할 거야?
응.
여기 있을 거야 계속?
응.
Uh, do you need to cook? Oh, I wanna help with cooking. <laughs> Making the chicken feet?
Yes. I'm so excited for this.
You didn't help me cook, but you wanna cook. Yeah, we have a lot of food. You you guys can start eating uh, before. Yeah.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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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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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싸워, 싸워 임마.
Save him, save him.
죽여 그냥.
아니, 얼굴, 얼굴.
아하.
헐, 냄새.
No way.
대박.
Oh, oh, it's still alive.
Huh?
The, the ladybug.
How did you know that?
I don't think we can save it.
아, 너무 holy해.
Pardon? How did you know that?
주민했다, 주민.
그냥 아주 초롱초롱하고만.
카메라 시작할까, 지금?
I think it's better to uh, have that as the
그 유튜브에 최마태 아이티 뭐 있거든요. 그거 보면은 카메라 보면 진짜 많아요.
길어?
최 이걸로 봐도 길어.
최마태. 네, 최마태.
왜 이렇게 길어? 부럽다.
눈을 더 찌르겠는데? 속눈썹이 너?
어, 근데 예쁘게 났어, 속눈썹이.
응.
최마태.
아. 오, 이게 벌. 아, 더 세게 해도 돼. 좋아. 아. 아. 용돈 줘야겠다 이거.
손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자, 이제 그만하고 돌아가서 어머니한테나 해드려 이놈아. 불효, 불효 그만하고.
갑자기 후레자식.
바로 후레자식 놈 만들어버리는.
I think we should start with the vegetables. Vegetables are okay if they're cold.
속눈썹.
Meat is not so delicious.
형아, 어깨 좀 털어, 왼쪽에. 거기 재 붙었어.
여기 조그마한 거야.
어? 지금 어, 열기구, 어, 열기구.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힘들어.
그 뭐를?
아, 물론.
어, 예쁘다.
어, thank you. I mean, yes, one day.
What's so funny?
You are.
아까 온다고 했어.
Isn't that a good thing? Slay. It means your jokes are funny. Okay. Or it means that he is. Or it means that he is a joke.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연결 안 돼.
어, 내가
Bounce, bounce.
네가 끊어야 될 거야.
미안해.
표정 너무 안 좋은데?
너무 미안해. 아, 눈치 주네.
안 받는다.
범진이 생일 축하하고.
생일 축하해.
스물한 번째.
스물한 번째 생일 축하해.
Why do you hate it so much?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땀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Yeah.
I thought you didn't sing.
It's like Karaoke bar.
Oh, really?
어떤가요
Yeah.
In Eindhoven?
그대 지금도
Yeah. Treasure. 그러니까 노래방
난 너를
오.
뭔 분위기야?
오.
그러니까 바 전체가 노래방이야 그냥.
그 누구랑 갔대?
아인트호벤에? 어, 그 무대 위에서 사람이 노래 부르면 다, 다 따라 불러.
Girlfriend.
뭔 소리야? 어제 마리벨 생일.
너를 보게
엄청 좋아하네.
I have it in my car.
응?
HyungWoo.
It's like you, you
어, 아까 가져왔어.
양송이 하나 빠졌어.
아, 너무 카와이하잖아.
아유.
너무 귀엽잖아.
수능 특강.
형 때 이거였다고요?
응, 나 고삼 때 이거.
아니야, 우리가 이거였어.
나 고삼 때 이거 했다고.
거짓말하지 마.
이걸 어떻게 잊어버려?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나네.
나, 나도 본 거 같은데.
어, 그쵸?
응, 나도 이거, 나.
지금 지금 헷갈려.
이공일이 수능 특강 검색해봐.
이공일이면
보고 싶지도 않아.
맞아, 보고 싶지 않아. 맞아.
냄새부터 다르다.
냄새가 좀
내가 그만이야. 근데 이제 가고 싶어.
잘 굽고 있어?
오, 불. 오. <laughs>
핫한데?
Eat it, eat it, eat it. No, it's mine.
어?
It's mine.
아니 근데 저거 양념 묻어가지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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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은박지 깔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는?
What is that? That's not pretty. That's not pretty.
근데 이거는 날걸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소고기니까?
오, 스카이 한번 찍어주고.
안 닫아야 될 거야. 아, 아, 빨리 먹고 저거.
먹, 먹기가 애매하네. 앉아, 태우고 기다려.
닭발은 하고 있어요? 어, 계속?
끓이고 있어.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끓이는 거야.
Oh, did you tie it?
오.
Wash the hand, uh,
아, 우리 또 왕형들 또, 아유, 우리 왕형들 Two shot 좋네.
왕형? 나 여기서
어.
아, 왕형이야? 맞네, 왕형들이네.
왕형들 two shot 처음이네.
여기서 나의 의식 전혀 안 하고 살았는데.
룸이 앉아 얼른.
이거라고.
어.
쟤 아직 안 끝났어.
어, 이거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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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다.
그래. 우리 거 우리 때도 이거였잖아.
왕형, 왕형, 왕형.
진짜 맞다.
이것도 뒤에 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isa. Happy birthday to you.
울지 마.
Cry, cry. I want you to cry.
사진, 사진, 사진.
하나,
하나, 둘, 셋.
셋.
예.
와, 뭐 의식 치르는 것 같다. 멋있다.
야, 이거 이거.
우와 우와 살아난다 우와.
오, Swag.
아니야, 종이만 타는 거 같은데.
Swag.
Swag.
되는 거 같다.
그냥 얹혀버려. 뭐, 씨. 별 수 없지 뭐.
원래 기름, 고기 기름 같은 거 붙으면 막 올라다가 아유, 고기 기름이 좀 팍팍팍.
야, 난리 나지 그거는.
둘, 둘, 그것도 하지 마.
어, 승현이 약간 적응 못해.
연기 이렇게 놔도 되나 보네.
야, 왜 피해? 아니, 안 피했어. 이거
신문지가 다 좋은데 이런 내 연기가 나요.
창피해야 되잖아.
자랑스러워. 어, 그거
그거 랄라.
아.
오, swag.
아, 이거 이거다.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아, 느낌 있네 이거.
응, 바로.
Fire master, fire master.
사진 찍고 있어 다들. 아무도 안 더 사진 찍어.
Firebender, firebender.
우후.
Firefighter.
아, 조심해.
아, 조심할 거 먹어야지.
털 탄다.
아우, 털 탄다. 그 손가락 털 어떡하냐. 아니면 얘를 고이고이 접어볼까?
아, 무서워.
냅둔대. 저 냅두면 그냥 꺼지는 거야.
어, 냅둬, 냅둬. 무서워.
눈이 좋겠네.
아유.
Oh my god.
우.
Oh my god. <laughs>
지금 이거? 아, 지금 읽으면 안 돼. 부끄러워.
오.
오.
뭐야, 립이야?
마스크.
Mask.
오.
I still use the mask that you gave me last time. Oh, Innisfree. My favorite.
오.
이야. 그, 그 좋다는 맥리반이야.
이야.
이야.
컬러 뭐야?
몇 호야?
이거 호가 없는데?
시시요.
아, 그래? 아, 아쉽네. 그럼 뭐로 해? 얘네 번호로 해? 뭐로 해?
이름 이름.
뭔지 알겠다. 깔끔한 향이라는 묘사가 가장 좋은 것 같다.
와, nice. Shall I open this now or later? No?
But don't read it.
아,
나, 아, 좀 민망한데.
와, 뭐 서신이네 서신.
서신.
오.
오.
이야.
어유.
영어야 다?
오.
오, 잘했다. 그림까지. 아.
세 시간, 세 시간 소요 예상합니다. 예, 세 시간.
맞아, 이거 과제 안 하고 이거 했어. 오.
Oh my god.
그래서 더 정성스럽게 했구만. <laughs> 원래 그럴 땐 다 재밌지.
너무 재밌더라고.
비누야?
어.
Oh, it smells so good.
비누향이 또 제일 좋지.
맞아. 아, 나 사오지 그랬어.
이거 비누, 비누 없어? You should sleep.
아, 있어, 있어.
You look very tired.
뭡니까? 보여주세요.
진행 잘하시네.
궁금하네요.
뭡니까? 보여주세요.
포장은 정말 고급지네요.
아, 약간.
아, 이거 너무 큰 걸 주더라고. 여기 편지도 있어요.
아, 뭐. 편지 있어요.
편지도 있습니까?
어, 나중에 읽어요. 부끄러우니까. 어? 하루, 하루, 하루 그 나인츠?
E P E P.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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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나인츠.
응. We have lotion.
당분간 샤워할 때 걱정은 없겠네.
<laughs> 비누면.
Lush.
아유.
Who's Lush?
아유, 또 내, 내 거야.
어? 아, really?
음.
에, 아인트호벤 없다는
오.
어, 보자기.
그 러시아냐?
오.
아유.
진짜 진짜. 어, 그린, 그린.
아, 읽, 읽지 마. 보자기 이쁘지.
어, 보자기 버리면 안 돼.
우와.
보자기 잘 먹는다.
내가, 내가 고른 거야.
We have Lush.
이거, 이거, 이거.
Yeah,
가자.
이거 선물 개봉식이야. 좀 기다려.
오빠 여기 앉아. 오. 어, 색깔도 예쁘다.
나 없다.
어, 예쁘다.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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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e?
아, 배불러. 껴줘, 껴줘, 껴줘.
Yeah. She's hungry. Happy birthday to you.
Oh, oh, it looks good. Yeah, happy birthday. So pretty. So prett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Okay, we have to.
아, next, next.
Next week. Oh, next week.
음.
I'm gonna walk together.
다 햄버거
We're gonna walk together. Yes.
응?
Yes.
안 먹겠지, 그죠?
네, 안
Lego.
음, 또.
Did you buy in solo?
I have no idea.
Bike.
Ah, they're going by bike.
그거 하는 거 없지?
Yeah.
아, 겁나 피곤해.
Are you making fun?
빡세다. 오, 죽겠는데 이거.
Drew, your bag is open.
빼놓은 거.
Okay.
여기, 여기 있지? 응? 여기 있지.
로만인 척 해봤어.
로만.
아니,
아, 이걸 안 했구나. 이걸 해줘야 되는데.
아,
I know. 이 지랄하면서.
강조를 해줘야 된다고 또. 아, 샌들에 다 옷, 신발 저 있구나.
거기서 저 제일 이쁜 신발 좀 줄래?
I know you're singing.
롯데 신발.
아, 두 번째로 제일 발냄새 날 것 같은 신발.
뭐라고요?
아유, 아, 잘해.
지나치시네. 아유, 제일 이쁜 신발 여기 있네.
제일 냄새 날 것 같은 신발 저기.
헐.
아닌가?
Thank you. 음, 석현, 어?
어, left one. <laughs> Only this one. <laughs> Thank you.
Bye, 루미.
Bye.
또 자전거 타면 더워.
근데 맞아.
<laughs> 고독했다. 어,
얘 우리 안 자전거 바꿀래?
갑자기 뻘쭘하네. <laughs>